Don't call me miss, just blow me a kiss.
엄마 눈 끼고. 엄마 예뻐요?
네.
응. 지우 우리 앉을까?
엄마 물.
엄마 예쁘다는 거지. 카메라 보고 예쁘다 해봐. 시작. 예쁘다.
안녕.
어, 이건 미안. 가만히 있어요. 네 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뿌이. 아이고 잘하네. 가자. 가자. 가요. 교회 가요?
우와.
맨날 교회 가요. 삼백육십오 일 그냥.
누나.
우리 지금 해피 애니멀 가는 거예요. 해피 애니멀.
동물들 보러 간다. 우와, 박수.
동물 동물. 우와. 동물들아 이따 만나.
이따 만나. 안녕.
안녕.
안녕해야지.
해피 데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지금 도착했고. 나갈까? 아니면 잘까? 나갈까? 그래, 네, 나가자 우리. 아빠 잘 자. 어, 엄마 안아요.
어, 사슴이다.
어, 사슴이야.
저 사슴, 사슴, 사슴.
어, 뭐야 사슴?
이용 시간은 두 시간입니다.
와, 엉망이다. 어, 징그러워. 근데 여보라?
잠깐만.
아, 귀여워. 어, 뒤에 잠깐 지우. 안녕한다 지우, 안녕한다 지우. 돼지 봐봐, 돼지 다 먹는 거 봐.
아, 귀여워. 웃는다, 웃는다.
캠핑 온 거 같아.
둘이 데이트 하시는 거예요? 남자친구분이세요? 네. 안녕, 저 여기 봐봐. 안녕.
안녕.
안녕. 저 아빠 뽀뽀해주세요. 뽀뽀. 네.
지우야, 소세지 먹자.
밥 먹고 가자, 밥 먹고, 밥 먹고 가야지. 알았어, 좀 이따 가자, 그래.
지우가 몇 살 정도 돼야지 같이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밥을?
네, 카페에 왔, 갈 거예요. 어, 카페. 아, 진짜.
오, 야, 오.
이거 봐, 오, 이쁘다. 오.
Bye, a life, a music, a dog. Yeah, fuck you.
아, 그만해.
Oh.
안녕하세요. 와, 우와.
지우, 선풍기. 선풍기.
우와.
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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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진 찍자, 여기서.
우와. 어디?
여기. 뿌이.
갈 거예요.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저기 앉을까? 창가 그러면? 우와.
엄마 앉아요.
엄마 앉을게. 지우야, 빵 너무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시작. 앉아, 앉아, 앉아. 가자. 어, 귀여워. 엄마 이름 뭐야? 와, 그쵸? 하이파이. 엥? 싫어요? <laughs> 아빠 이름. 아, 이거 안태욱이에요? 아, 그쵸? 후, 뭐라 맞겠짜리.
운전했는데 두 명은 뒤에서 코 골고 있고, 씨. 둘 다 입 벌리고 있고.
고생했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안지우 잘 잤어요? 밥 먹으러 나가야 돼. 아버지!
지우야.
할아버지!
<laughs> 비와, 지우야.
발이 안 되는데? 어, 일로 와. 밥 먹으러 왔습니다. 어버이날 못 먹어서 늦게 주말에 돼가지고. 해피!
Happy smile.
앉아 쓰게요?
네.
와.
뭐야, 왜요?
어버이날 식사. 아버지 멋있는데요, 오늘 라이더?
야, 어디 갔다 왔어, 아까? Go!
떡!
Go!
지우야, 엄마 봐.
Go!
떡!
사랑해요. 반지 걔나 괜찮다. 잘 어울려 너한테.
예쁘네 진짜.
딱 심플한 게. 근데 이게 그냥 하고 다니기 평상시에 근데 이게 커플링을 남자도
아무튼. <laughs> 지우야. 지우 기분 좋네. 아이고 좋아라 예쁘지. 지우 봐봐.
얘 음식 음식.
왔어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안 드시. 짜자란 짠. 오, 예쁘다. 예쁜데요? 어, 예쁜데 어머니? 아버님 너무 딱이다. 오.
바바바바바바.
예쁘다.
어 뭐야?
안녕. 엄마, 엄마, 엄마. 앞에, 앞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아. <laughs> 저희 중등부 지우야 보고 있니? 어, 여보.
어.
레모나. 귀여워. 고마워, 지우야.
이거 어떻게?
자, 한 달 넘게 기다린 지우 옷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호피를 좋아하잖아요, 여보. 올, 여, 올 여름에는 도트무늬가 유행이잖아요, 도트무늬. 시원시원한 플리츠 소재의 이렇게 시원한 점프수트입니다. 간다. 우와, 예쁘다. 싫어요. 아빠 지우 보세요. 우리 지금 어디가?
누나.
교회 가잖아. 아빠는 오늘 친구 만나러 갔어요. 그래서 엄마랑 오늘 둘이 교회 가요. 안녕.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우와, 멋있다. 대단합니다. 배우네요.
엘리베이터 타 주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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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
사진이에요. 가자. 자, 안지우가 꽃을 준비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이거 안 치우잖아. 해야지 나도 많아지.
Hi.
여기 있지요.
뭐 하세요? 자.
일단 엄마한테 꼭 붙었어요.
아, 요즘 그래. 요즘에 심해. 좋죠.
고마워요.
네.
죽든 안 보죠. 슬기는 어디 가든 칭찬받고 다 잘한다고 하니까 감사하죠.
멘트 왜 저래? 멘트 왜 저래, 그지?
나는 슬기가 솔직히 많이 사줄 줄 알았거든? 되게 막 징징거릴 줄 알았거든?
아, 어머님한테. 예.
근데 생각보다 되게 당당이고 애가 응, 너무 잘하는 거야 진짜 내가 봐도.
아, 엄청 강해요. 되게 잘해요.
음, 징징거리지.
엄마 강하게 키워서래. 그지?
근데 저는 지우가 슬기처럼 컸으면 좋겠어요. 혼자서 뭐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습관이.
어릴 때부터 좀 그랬던 거 있어.
어, 내가 그렇게 키웠어 슬기는 항상.
음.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버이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맛있다.
음, 맛있어, 주야.
<laughs>
주야 너무 맛있어, 주야.
할머니 할아버지 맛이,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다시야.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릴게요, 해주가.
작가가 죽기 전화입니다.
고기 한번 헤드뱅잉 하고.
음.
어, 그랬어, 지우가.
우이, 안녕해줘. 안녕. 안녕.
아, 근데 완자튀김 진짜 맛있겠다.
음, 나 그거 진짜 좋아해.
아, 지호 선물 샀대요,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머니 꽃.
음, 선물해 주는 거야.
네.
고맙습니다. 저희 엄마 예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야, 좋아, 좋아, 좋아. 신, 신.
사랑해요, 지우 사랑해요. 아이고, 예뻐라. 좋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알지. 가자. 귀여워. <laughs> 우와, 모찌다.
오, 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지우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집. 아.
예쁘게. 남아있어.
할머니 어디 있어, 할머니?
지우는 궁금한 게 투성이지 뭐.
아, 예쁘다.
예쁜지.
너무 커.
지우야, 아빠 아빠.
<laughs> 아, 너무 웃긴데? 엄마.
우와, 진짜 크다.
유명하냐고. 것 같은데?
아니요, 뭘 맞추고. 지우 눌렀어.
아, 지금 눌렀어.
<laughs> 박수.
아, 잘했어요. 축하합니다. 아이고.
잠깐 이거?
개굴 개굴 개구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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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신난다.
아.
감사합니다.
길가에서 잘라서.
사랑해요.
아니, 길... 사랑해요.
아이고.
엄마는 지유만이, 엄마는 지유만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엄만 지유 사랑해.
선생님한테 이거 주, 이거 쥐가 먼저 흰 티를 준비해 주시고요. 흰 티에다가 붙일 거예요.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지우의 이거 입고 갈 겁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이쁜지. 지우 선생님 사랑해요. 시작. 말해야지. 선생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줘. 그 영란쌤, 영란쌤. 엥? 엥? <laughs> 선생님. 아, 잘 다녀와.